삼월 사일 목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. 정부가 제주 신재생에너지 출력 제한 최소화 방안을 구체화했습니다. 이번 대책은 정부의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실현에 앞서 십여 년 전부터 과제를 이행해온 제주도가 겪는 출력 제한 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. 제주에서 전국 다섯 번째로 디지털 성범죄 상담소가 문을 열었습니다. 도는 상담소의 디지털 성범죄 관련 정보를 전화와 방문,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할 계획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유지되는 가운데 제주 기업 경기가 소폭 회복세를 보였지만 삼 차 확산 이전 수준에는 여전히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은행 제주지역본부가 발표한 기업 경기조사에 따르면 이월 제주지역 업황 비에스아이는 사십육으로 전월 대비 사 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제주도의회가 삼백구십이 회 임시회 일정을 전면 취소합니다. 최근 의회 사무처 직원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감염 확산 방지 및 방역 강화 등을 위해 일정을 취소하기로 했습니다. 최근 전국적으로 아동학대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어린이집 씨씨티비 영상 원본을 신속하게 열람할 수 있는 관련 가이드라인 개정을 추진하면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삼, 사월 봄축제를 만날 수 없게 됐습니다. 관계자에 따르면 전농로 왕벚꽃축제와 가파도 청보리축제가 올해 일정을 전면 취소했습니다. 제주뿐만 아니라 전국의 유명 봄꽃, 봄꽃축제가 개최 취소를 알렸습니다. 이상 지금까지 삼월 사일 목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.